오늘 팔월, 아, 구월 십오일 우리 새벽 기도회 드리겠습니다. 사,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먼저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서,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칠십구 장입니다. 내 갈 길 멀고 밤은 깊은데 함께 찬송합니다. 찬송가 삼백칠십구 장입니다.
내 갈 길 멀고 밤은 깊은데 빛 되신 주 저 본향 집을 향해 가는 길 비추셔서 내 가는 길 다 알지 못하나 한 걸음씩 늘 인도하소서.
이전에 방탕하게 지낼 때에 교만하여 맘대로 고집하던 이 죄인 사하소서. 내 지은 죄 다 기억 마시고 주 뜻대로 늘 주장하소서.
이전에 너를 인도하신 주 장래에도 내 앞에 온 산 준령 만날 때 도우소서. 밤 지나고 저 밝은 아침에 기쁨으로 내 주를 만나리.
네, 오늘 창세기 삼십오 장 보겠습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죠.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아래에 묻고 그들이 떠났으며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야곱과 그와 함께한 모든 사람이 가나안 땅 루스 곧 베델에 이르고 그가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곳을 엘 베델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의 형의 낯을 피할 때에 하나님이 거기서 그에게 나타나셨음이더라. 리브가의 유모 드보라가 죽음에 그를 베델 아래에 있는 상수리 나무 밑에 장사하고 그 나무 이름을 알론바굿이라 불렀더라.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 돌아오며, 돌아오매 하나님이 다시 야곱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 이름이 야곱이지만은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이스라엘이 네 이름이 되리라 하시고 그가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부르시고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생육하며 번성하라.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회가 네게서 나오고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을 네게 주고 내가 네 후손에게도 그 땅을 주리라 하시고 하나님이 그와 말씀하시던 곳에서 그를 떠나 올라가시는지라. 야곱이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에 기둥 곧 돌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전제물을 붓고 또 그 위에 기름을 붓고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에 이름을 베델이라 불렀더라. 그들이 베델에서 길을 떠나 에브랏에 이르기까지 얼마간 거리를 둔 곳에서 라헬이 해산하게 되어 심히 고생하여 그가 난산할 즈음에 산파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지금 네가 또 득남하느니라 하매 그가 죽게 되어 그의 혼이 떠나려 할 때에 아들의 이름을 베노니라 불렀으나 그의 아버지는 그를 베냐민이라 불렀더라. 라헬이 죽음에 에브랏 곧 베들레헴 길에 장사되었고 야곱이 라헬의 묘를 비 라헬의 묘에 비를 세웠더니 지금까지 라헬의 묘비라 일컫더라. 이스라엘이 다시 길을 떠나 에델 망대에 망대를 지나 장막을 쳤더라. 이스라엘이 그 땅에 거주할 때 르우벤이 가서 그 아버지의 첩 빌하와 동침하매 이스라엘이 이를 들었더라. 야곱의 아들은 열둘이라. 레아의 아들들은 야곱의 장자 르우벤과 그 다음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이요. 라헬의 아들들은 요셉과 베냐민이며 라헬의 여종 빌하의 아들들은 단과 납달리요. 레아의 여종 실바의 아들들은 갓과 아셀이니 이들은 야곱의 아들들이요 밧단아람에서 그에게 낳은 자더라. 야곱이 기럇 아르바의 마므레로 가서 그의 아버지 이삭에게 이르렀더니 기럇 아르바는 곧 아브라함과 이삭이 거류하던 헤브론이더라. 이삭의 나이가 백팔십 세라. 이삭의 나이가 많고 늙어 기운이 다함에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니 그의 아들 에서와 야곱이 그를 장사하였더라. 여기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사 장을 우리가 어제 읽었는데 가장 반복되는 단어는 더럽힘 또 더러움이라는 아, 단어였습니다. 그러한 더럽히다라는 이 단어는 단순하게 깨끗하다, 이 더럽다라는 의미를 넘어서 종교적인 정결의 의미로 더럽혀진 것으로서 그 더럽혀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공동체 안에서 이 받아들여지기 어려운 상태로서의 이 더러움이라 이 말씀드렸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하나님이 야곱을 <clears throat> 불러서 베델로 올라가 하나님의 제단을 쌓으라는 말씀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이어지는 말씀은 이것이죠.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을 버리고 자신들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이방 신상을 버리라는 의미는, 어, 이 이야기는 당장 라헬이 자기 집에서 훔쳐가지고 온 우상 드라빔을 우리로 하여금 생각하게 하죠. 이들이, 이들은 족장들의 그 자녀들로서 여호와의 말씀에 따라 가나안에 정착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가나안에 이미 자리 잡고 있던 그런 여러 가지 이방 신들과 또 이방의 어떤 문화와 얼마든지 뒤섞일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사람들은 현실 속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이 현실 속에서 눈에 보이고 또 안전해 보이고 또 편안해 보이고 또 쉬운 길을 늘 선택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그러한 이 모습은 뭐 예나 지금이나 뭐 별로 그렇게 차이는 없을 것입니다. 라헬이 가져온 이 드라빔도 마찬가지죠. 자기에게 익숙한 이 도구를 통해서 라헬은 야곱과 함께하는 그 불확실한 그 여정에서 나름대로 보험을 든 것 같기도 합니다.
라헬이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은 이 약속의 자녀로서 믿음의 자녀로 사는 것입니다. 현실 속에서 눈에 보이는 것만이 아닌 미래와 소망으로 그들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볼 줄 아는 그러한 백성들이 되는 것이죠. 이것을 위하여 필요한 것은 분별력과 또한 구별된 삶의 행실과 태도입니다. 삼십사 장에서 시므온과 이 레위가 자신들의 복수를 위하여 치장했던 부분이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는 하나님의 뜻을 자신들의 복수를 위하여 이용한 것일 뿐입니다. 중세 유럽 국가 가운데에서도 왕들은 자신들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하여 신앙의 옷을 입고 이 반대하는 이들을 잔인하게 숙청하는 그러한 일들이 다반사였습니다. 현재에도 중앙아시아의 여러 국가에서 신정국가를 앞세우고 있지만 그들은 또 그래서 자신의 신앙이, 신앙이 더럽혀지지 않도록 반대자들을 제거하는 것 같지만 실은 그 이면에는 자신, 자신들의 그 독재 정치의 연장을 위한 수단으로서 사용하는 그러한 경우가 많습니다. 어쨌거나 하나님은 이러한 극단적인 방법을 통하여 신앙을 지키려 하는 것은 별로 그렇게 기뻐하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극단적인 모습에 대하여 또 다른 형태의 극단적인 모습이 오늘 읽은 삼십오 장에서 나타납니다. 그것은 이십이 절에서 야곱 일행이 에델 망대를 지나 장막을 치고 그곳에 거주할 때 이 루벤이 빌하와 동침하였고 이스라엘이 그걸, 그것을 들었다라고 합니다. 빌하는 바로 야곱, 바로 이스라엘의 첩이고 라헬의 여종이었는데 출산 경쟁 시에 라헬을 대신하여 야곱과 동침하여 단과 납달리를 낳기도 합니다.
이것은 쾌락을 추구하는 가나안 문화의 한 극단적인 모습, 즉 성도덕의 타락을 보여준 것입니다. 시므온과 레위 그리고 르우벤이 극단적인 양극단의 모습을 보였다는 것은 이들이 가나안 문화에 직면하여 신앙 공동체가 살아가는 그러한 두 극단의 모습을 보였다는 겁니다. 하나는 동기가 어찌하든 그 문화를 완전히 폭력적으로 파괴하였다는 거죠. 말하자면 지금도 이 불상을 뭐 완전히 파괴한다거나 또는 어떤 물질적인 문화에 대하여 완전히 파괴적으로 그러한 것들에 대처하는 그러한 모습들이기도 합니다. 다른 하나는 그 문화에 완전히 동화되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양극단은 서로 통한다고 하죠. 그 양극단이 통한다는 것은 그 이면에는 인간의 본능적인 욕망과 뒤섞여 있다는 점에서 서로 통하는 것은 아닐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인간의 본능과 속마음을 철저하게 살피도록 하기 위하여 야곱을 통하여 이렇게 행동하도록 명령하셨을 것입니다. 바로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하나님은 지금 다른 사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죠. 방금 읽은 이 말씀을 읽어보면 너희 중에 자신을 또 너희들의 의복을 이렇게 반복하면서 바로 너희에게, 바로 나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거룩함의 보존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우리도 가나안으로 상징되는 물질 문명 안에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지금은 이 야곱의 자녀들이 직면해야 했던 가나안의 문화들보다도 구별되어서 살아가기에 더욱 힘든 세상일인지도 모르죠.
그래서 바울은 바울의 이 골로새서 삼 장 칠 절과 팔 절의 말씀, 그리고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의 말씀이 여전히 우리에게 절절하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에 그 가운데에서 행하였으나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골로새서 삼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을 새롭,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때로는 하나님은 우리 각자에게, 바로 나에게 이러한 결단을 요구하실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어떻게 결단할 것이며 각자의 베델이 있을 것인데 그 각자의 베델을 어떻게 기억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냄새나는 것들을 꺼내서 묻어버릴 수 있는지 우리 각자를 돌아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한 결단을 위한 성령의 능력이 이 시간 모두에게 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삼 절과 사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이 아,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니 하노라 하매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아래에 묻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도 얼마든지 더럽혀질 수 있는 물질 문명 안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안에 있는 참 연약한 인간 본성들과 그러한 물질 문명이 뒤섞여서 얼마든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그러한 더럽힘 가운데에 살아갈 수 있음을 모두가 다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도 얼마든지 오늘 야곱을 부르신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결단하고 하나님의 제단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결단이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한 결단 가운데 우리의 옛 구습을 다 벗어버리고 또 묻고 새 옷을 입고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우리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기도 제목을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내 갈 길 멀고 밤은 깊은데 빛 되신 주 저 본향집을 향해 가는 길 비추셔서 내 가는 길 다 알지 못하나 한 걸음씩 늘 인도하소서.
이전에 방탕하게 지낼 때에 교만하여 맘대로 고집하던 이 죄인 사하소서. 내 지은 죄 다 기억 마시고 주 뜻대로 늘 주장하소서.
이전에 너를 인도하신 주 장래에도 내 앞에 온 산 준령 만날 때 도우소서. 밤 지나고 저 밝은 아침에 기쁨으로 내 주를 만나리. 아멘.